안녕하십니까. 뉴욕중앙일보 지난 한 주간 주요 뉴스들을 정리해드리는 주간 뉴스 브리핑 시간입니다. 저는 뉴욕중앙일보 편집국장 이현상입니다. 예, 지난 한 주는 역시 뉴욕주 예비선거, 한인 정승진 후보가 출마했던 뉴욕주 예비선거가 화제였습니다. 이제 드디어 오늘 9월 13일입니다. 오늘 이제 투표가 실시가 되고 있고, 이제 오늘 자정쯤에는 결과가 나올 예정입니다. 지난 수요일자입니다. 9월 7일자 신문을 보시면은 16선거구, 뉴욕주 상원 16선거구 예비선거 격랑 속으로라는 제목으로 정승진 후보의 동성애와 낙태 반대 발언에 대한 비난이 확산되고 있다는 그런 기사를 다뤘습니다. 이에 대해서 정 후보는 표현의 자유 침해, 부당한 역차별이다, 그렇게 반박을 했었고요. 과연 이 이슈가 오늘 선거에서 어떤 결과로 나타날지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는 국토안보부가 발표한 통계를 분석을 해서 기사를 게재를 했습니다. 한인 영주권 취득이 10년 만에 가장 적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2013, 2014 회계연도에 20,423명에 그쳤고, 2005년하고 비교를 해보면 2005년에는 26,562명이었습니다. 그래서 계속 이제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가 지난해에는 10년 내 최저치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9월 18일 목요일자 신문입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가 이제 11월 8일에 실시가 되는데, 저희가 꼭 두 달을 남기고 판세를 분석을 해봤습니다. 제목으로 트럼프, 클린턴 맹추격, 이런 내용으로 나갔는데요. 여러 가지 지지율을 분석을 해본 결과 대선 두 달을 앞두고 지지율 격차가 크게 좁혀졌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거인단에서는 클린턴이 우세하기 때문에 당선이 유력하다고 보도를 했고, 반면에 CNN은 트럼프 쪽으로 민심이 기울기 시작했다, 좀 상반된 보도를 내놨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이제 전날 기사의 후속으로 스타비스키 의원, 뉴욕주 상원 16선거구 스타비스키 의원에 대한 후보 자격 박탈 소송에서 항소법원이 기각 결정을 내렸다는 기사를 다뤘습니다.
그 16선거구 예비선거 기사가 다음 날에도 저희가 다뤘습니다. 그 제목은 되살아난 네거티브였는데, 그 정승진 후보가 2년 전에도 뉴욕주 상원 예비선거에 출마를 했었는데, 당시에도 그 선거 직전에 그 네거티브 부정적인 정 후보에 대한 부정적인 그 선전물이 대거 유포가 됐었습니다. 이번에도 그 정승진 후보를 비방하는 선전물이 그 16선거구 유권자 가정에 배달이 되고 있다는 그런 기사였습니다. 그래서 그 정 후보에 대해서 커뮤니티를 대변할 자질이 없다. 그리고 트럼프에 빗대서 그 위험한 인물이었다는 그런 주장도 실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그날 밤늦게 그 기사를 교체를 했는데, 그 북한에서 5차 핵실험을 강행했다는 속보가 나와서 저희가 일면에 기사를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그리고 아래에는 그 뉴욕시 그 시민예산위원회에서 보고서를 냈는데, 일부 학구는 그 과밀학급이 심하지만 다른 지역에서는 자리가 남아돌고 있다는, 그래서 그 과밀학급 편중이 심하다, 그런 그 보고서 내용을 저희가 보도를 했습니다. 그 10일자 토요일자 신문입니다. 지난 일요일이 9.11 테러 참사 15주기였습니다. 이제 9.11 그 15주기를 앞두고 그 고통은 끝나지 않았다. 그 이제 당시 그 붕괴 현장에 있었던 구조 요원들하고 생존자들이 지금도 그 화학물질, 먼지 등 그런 그 장기간 노출에 따른 후유증을 앓고 있다는 그런 기사입니다. 그 이제 연방 정부가 운영하는 그 테러 피해자 의료 지원 프로그램에 가입된 그 사람이 전국적으로 7만 5천 명, 그리고 지난해 6월부터 1년 동안 등록된 신규 환자가 그 2,500명에 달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암 진단을 받은 환자만 5,000명이 넘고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등 정신건강 문제도 심각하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그 위에는 그 오는 9월 24일 노우드의 뉴저지 초대교회에서 열리는 그 칼리지 페어 안내 기사가 실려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아시안 입시 차별 소송 관련해가지고 연방법원에서 하버드 대학교에 그 입학 전형 자료를 제출하라고 명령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에는 그 뉴욕시가 한시적으로 일부 체납벌금과 연체료 서면 프로그램을 시행한다는 그런 내용을 다뤘습니다.
월요일 신문입니다. 9월 12일이었죠. 뉴욕주 예비선거 하루 남았다. 그래서 주상원 16선거구 정승진 후보와 현역 스타비스키 의원이 막바지 표심잡기에 지난 주말 대대적인 캠페인을 전개했다는 기사를 다뤘습니다. 그리고 아래 보시면은 뉴욕에서 열렸던 9.11 추모 행사에서 힐러리 클린턴 민주당 대선 후보가 졸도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딸 첼시 집으로 긴급히 이동을 했는데 이제 이 상당한 이제 후폭풍이 예상이 되는 그런 사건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삼성이 갤럭시 노트 7에 대해서 사용금지 권고를 했다는 기사고, 10일 토요일이었죠. 브루클린에서 배터리 폭발 사고가 있었다는 기사를 다뤘습니다. 9월 13일 오늘 신문입니다. 그 전날 힐러리 클린턴 졸도 사건의 속보로 클린턴 대세론이 흔들리고 있다. 졸도 사건 이후에 건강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냐는 의혹이 확산되고 있고, 캘리포니아에서 열릴 예정이던 유세와 모금 행사도 취소를 했습니다. 더군다나 취재 기자들 모르게 딸의 아파트로 이동한 것을 둘러싸고 투명성에도 문제가 제기가 돼서 지금 이 앞으로 두 달도 채 남지 않은 대선 전에 큰 변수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한국 시간으로 12일 저녁 경주에서 발생한 역대 최강 지진을 기사를 실었습니다. 요 자세한 내용은 오늘자 저희 뉴욕중앙일보 한국판에 상세하게 기사가 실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뉴욕주 예비선거, 좀 투표가 오전 9시부터 오후 9시까지 진행이 됩니다. 이상으로 지난 한 주간 뉴욕중앙일보 기사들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번 목요일 15일이 추석인데 동포 여러분 즐거운 추석 보내시고 저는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